지금 누가 무장해제 시켜놓고 있네요. 네.
맞아요.
아, 이렇게 arm 되면은 무장이 된다는 소리거든요. 이 지금 전체를 경비 시스템이 무장이 된 거예요, 지금.
가위바위보!
이걸로 뭐 disarm 할 수도 있고요.
지금 뭐 이게 뭐야 이게 어쩔 거야.
무장해제. 네, 무장해제.
자, 그러면
지금 미국의 서버랑 되는 거라서 좀 느려요.
USB
네. 그리고 여 안에 wireless가 또 너무 많이 돼가지고 그것도 되게 느리고.
아니에요.
네. 한국에 이게 런칭이 되면 조금 더 빠르고 조금 더 현지화된 서비스로 저희가 지금 이게 다 영어로 돼 있는데 카메라도 다 돼요. 네. 보시면 잡혀있는 카메라랑 또 다 연결이 돼가지고 실시간으로 다 볼 수가 있어요. 여긴 좀 느려요. 이거 카메라 나와요?
보셨어요?
좀 느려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가위바위보 게임 시작할게요.
휴대폰 인터페이스로.
안 하실 분들이 나가주시면 되고요.
그리고 저게 이제 다 Z-Wave 무선으로 이제 모든 걸 다.
자, 가위바위보 시작할게요. <laughs> 자, 손 바짝, 손 바짝, 손 바짝, 손 바짝, 손 바짝.
여기 어떻게 보면 이제 시큐리티 쪽에서는 항공 시큐리티 엣지라고 보는데 이동통신 쪽이나 그 이제.
얘 안 된다.